바다다!
바다다! 가슴이 정말 뻥 뚫리는 것 같아.
와! 겨울바다가 이쁘긴 이쁘다.
그러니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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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근데 오빠 엄마랑 나랑 바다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야?
정신 바짝 차리자. 꼭 누가 물에 빠져야 되나? 그냥 다 같이 행복하게 살면 안 되나? 어떡하지? 엄마!
뭐? 그래, 효자 낫네.
미래의 내 아이의 엄마 박소라, 바로 너.
치, 뭐야, 뭐 누가 낳아준댔나?
내 아이를 낳았어.
<laughs> 와, 파도다! 와! 와! 오빠, 나 신발 다 젖었어.
아 그래? 그럼 양말 갈아 신을래?
집에 가자.
정신 바짝 차리자. 여기 오는데 운전 4시간 반 동안 했는데 5분 만에 집에 가야 돼? 안 돼. 어떡하지? 추억을 만들자. 소라야! 우리 사진 찍을까?
그래. 아, 오빠 그러면 나 저 요즘 유행하는 점프하는 사진 찍어줘.
그래, 알았어.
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점프! 잘못 나왔네.
아, 잘못 나왔어?
다시. 하나, 둘, 셋. 이거 좋아. 하나, 둘, 셋. 아, 좋았어. 하나, 둘, 셋. 좋았어. 아무나 하나, 둘, 셋. 좋았어.
아,
이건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그냥 소라가 원하는 대로 가자. 소라야, 가자.
진짜 가자고? 우리 방금 왔는데? 오빠랑 나랑 같이 있기 그렇게 싫어?
아니, 네가 가자며.
오빠 내가 죽으라면 죽을 거야?
아니, 그거 아닌데. 좀 더 있다 할까?
아, 신발 다 젖었잖아.
오빠 업어줄게.
내가 뭐 업어달라 그랬나?
아니, 처음부터 그러면 업어달라 그랬으면 업어달라 그랬어.
무슨 웃긴 사람이야 진짜.
야, 이상한! 이 나쁜 놈! 어떻게 네가 날 버려? 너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
저기요, 저기요, 아, 진정하세요.
아, 이거 나요!
아유, 제발 정신 차리세요.
저 어떡해요?
아! 정신 바짝 차리자. 아, 다른 사람 구하려다가 내가 죽게 생겼다. 어떡하지? 신경 쓰지 말자. 뭐? 에, 소라야, 신경 쓰지 말고 가자. 아, 뭐 남자랑 사귀다 보면 헤어질 수도 있는 거지.
아, 오빠는 늘 나를 만나면서 헤어짐을 생각하고 있었구나. 늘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나 봐. 그럼 나도 이별을 준비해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왜 하지 마.
오빠 라면 좋아해요? 저 방금 남자친구랑 헤어졌거든요.
이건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소라가 달래주겠고 맞아. 소라야, 어떡해. 저 여자 남자친구 바람 펴서 헤어졌나 봐.
어떡해.
네가 좀 달래줘.
저기요, 괜찮으세요?
아니, 남자들은 왜 그래요? 맨 처음에 다 좋다더니 연락도 뜸해지고
맞아.
나?
일한다면서 내 전화도 안 받고
맞아!
나 아니야.
결국엔 딴 여자랑 바람났어요.
이런 나쁜 놈!
아, 왜?
우리 헤어져! 언니 힘내요.
동생밖에 없어.
이것도 아니야. 만난 지 10초 만에 언니 동생이 됐어. 어떡하지? 그래, 내가 해결하자. 소라 일로 와. 오빠 해결할게. 너 여기 있어. 저기요, 제가 진짜 동생 같아서 하는 얘긴데 되게 아름다우세요. 그러니까 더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뚝!
또.
그러니까 그치니까 얼마나 뭐야? 소라 땅은 왜 파?
오빠 키가 175 정도 되지?
아니 삽은 어디서 났어?
이제 오빠만 들어가면 되겠다.
정신 바짝 차렸는데.
와, 오빠 여기 커피숍 분위기 되게 좋다.
응. 그러니까. <laughs>
뭐야? 우리 오빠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귀여워?
나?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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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laughs> 귀여워? 왜?
근데 나는 애교가 있는 편이지.
정신 바짝 차리자. 애교? 군대 조교 같다. 어떡하지? 그래. 없어!
없어?
없어! 안 귀여운 데가 한 군데도 없어. 아이고 애교, 아유 애교, 애교 덩어리.
누가 보면 나 뭐 엄청 귀여운 줄 알겠 바보 멍청이. 오빠, 나 좋은 소식 있지롱.
뭔데, 뭔데, 뭔데?
나 운전면허 땄지롱.
아 진짜?
어?
소라야 축하해!
오빠, 우리 드라이브 가자.
<laughs> 그래 가자!
오빠 차키 줘.
정신 바짝 차리자. 내 목숨보다 소중한 붕붕이가 위험에 처해 있어. 어떡하지? 그래, 소라가 운전 못하게 겁을 주자. 소라야, 내 친구 진세 알지?
응.
걔 초보 때 골목길에서 운전하다가 차 5대 박았잖아. 그래서 병원에 6개월 동안 누워 있었어. 초보 운전이 그렇게 위험한 거야.
아, 그래?
그럼.
악담하냐?
어?
아주 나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
아니 그게 아니고.
오빠, 거기 가만히 서 있어.
왜?
내가 들이받아줄게.
이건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소라의 운전 지식을 시험해보자.
소라야, 이 운전을 하려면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돼. 오빠가 문제 한번 내볼게. 소라가 일방통행길에 잘못 들어갔어. 근데 반대편에서 차가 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오빠한테 전화해야지.
아니, 나한테 전화하면 안 되지.
응.
네가 뒤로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다음 문제.
어.
네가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시동이 갑자기 안 걸려. 그럼 누굴 불러야 돼?
오빠!
아니, 자꾸 나를 왜 불러?
오빠가 와서 해결해줘야지.
아니, 네가 해결을 해야지.
오빠, 그럼 내가 물어볼게.
뭐?
여자친구가 운전하고 싶다는데 자꾸 남자친구가 못하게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어떡하지?
맞아야지!
여보세요?
아, 저기 4885 차주분 되신가요?
예.
아, 지금 커피숍 안에 계세요?
예.
여기 계셨네요.
아니, 누구세요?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주차하다가 차를 조금 긁었거든요.
예? 아니, 괜찮으세요? 아니, 어디 다친 데 없으세요?
저는 괜찮은데 진짜 너무 죄송해요.
아유, 그럼 안 다쳤으면 그게 다행인 거죠. 아, 괜찮아요.
진짜요?
<laughs> 아! 아! 정신 바짝 차리자. 곧 대형 사고가 일어날 것 같다. 어떡하지? 강하게 나가자. 아니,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운전을 할 거면 차를 몰지를 말든가.
죄송합니다. 제가 초보 운전이어서.
아, 꼭 운전을 못하는 여자들이 문제야. 아, 그럴 거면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어, 소라야, 어디가?
집구석에 처박혀 있으러.
아니,
오빠도 빨리 가야지. 난 집 안으로, 오빠는 관 속으로.
아! 이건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빨리 처리하자. 아니, 저기 됐어요. 저 보험 처리할게요.
아, 보험. 아빠 차 몰래 끌고 나와서 보험하면 바로 들키는데. 아이, 잘생긴 아저씨, 그냥 합의해 주시면 안 돼요? 아, 부탁드릴게요.
<laughs> 알았어요. 그럼 제가 아는 공업사에 맡겨가지고 싸게 해가지고 연락드릴게요.
네. 진짜요?
번호 이거 맞죠?
아, 네.
이름이 뭐예요?
김승혜요.
이름 귀여우시네.
<laughs> 25이요.
나이는요? 아, 20살. 되게 어리시다. 아, 연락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소개팅 아니야?
어?
왜? 다음 여자친구 하게?
아니.
아주 차 두 번 받다간 결혼까지 하겠다? 그래, 내가 축하해줄게.
아! 이것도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잠깐 다시 뜯어내자. 아니, 제 차를 박으셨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목이야!
네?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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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움직여지지가 않는다.
오빠, 그만해.
아이고, 나 죽는다.
어? 오빠 진짜 죽을 것 같아?
아이고, 죽을 것 같아. 아이고.
사람이 그렇게 해서는 안 죽지.
어?
이렇게 해야 죽지.
아!
정신 똑바로 차려.
정신 바짝 차렸는데.
오빠, 나 괜찮아? 오늘 어머니 처음 뵙는 거라 나 신경 많이 썼는데.
오늘 완전 이뻐.
정말? 아, 오빠, 오빠. 내 친구 지혜 알지? 걔 요번에 남자친구랑 결혼한대.
아, 진짜?
응. 청담동 호텔에서 결혼한대.
부러워?
아니, 그냥 그렇다고.
정신 바짝 차리자. 무슨 뜻이지? 저건 알파고도 해석 못한다. 어떡하지? 난 너랑 결혼하면 저기 시골 산골짜기에서 살 거야.
뭐? 시골 산골짜기?
넌 나한테 이나영이니까.
뭐 그럼 뭐 오빠는 뭐 원빈인가 뭐 진짜.
그렇게도 막 그러면 저 모르겠다.
진짜 못 살아 진짜.
참.
오빠, 오빠, 나 어머님한테 예쁨 받으려고 선물도 준비해왔지.
오, 정말 이쁜 짓 했네. 뭔데?
아, 그냥 옷 한 벌 샀는데 어때?
정신 바짝 차리자. 우리 엄마 내년에 칠순이다. 어떡하지? 그래, 장단을 맞춰주자. 우와, 소라야.
예.
우와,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얼마야? 5만 원? 10만 원? 15만 원?
45만 원.
이거를?
이거를?
아니 이런 걸? 아니, 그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이런 걸? 그래, 비싸고 쓸모없는 이런 거 버려야지. 버릴 거야.
이것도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감동받은 척하자. 소라야, 이거를 미리 준비한 거야. 이런 여자친구를 주신 하늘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이 선물은 앞으로 소라에게 더 자라나는 의미의 채찍질.
길어 길어. 지금 수상소감 말하냐?
왜 길어?
장군아!
엄마 왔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머, 아우, 소라야. 아주 이쁘고 인상도 좋네.
어머니 인상이 더 좋으세요.
아, 일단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자.
언니는 오빠랑 결혼하면 어디서 살 거예요?
얘는 당연히 우리랑 살아야지. 우리랑 살면서 나한테 살림도 배우고, 그리고 애 낳으면 내가 옆에서 산후조리도 도와주고, 우리 같이 재밌게 살아요.
너무 좋죠, 어머니. 오빠 안 된다고 말해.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난 분명 싫다고 했다.
정신 바짝 차리자. 소라 안에 또 다른 누군가가 있다. 어떡하지? 그래, 일단 소라를 설득시키자. 소라야, 나는 소라가 우리 엄마랑 같이 살면서 굉장히 친해져가지고 둘이 같이 밥도 먹으러 다니고 단 둘이 여행도 가고 좋지?
너무 좋죠, 어머니. <laughs> 어머니, 제가 이 랍스터 좀 까드릴게요.
<laughs> 이건 아니야. 어떡하지? 그래, 소라가 원하는 대로 하자.
우리 같이 재밌게 살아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니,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벌써부터 며느리를 괴롭히려고 그래. 그리고 너도 그래. 벌써부터 시누이 노릇이야? 나이도 어린 게?
오빠, 내가 뭐 어쨌다고 그래?
아이, 아들 왜 그래?
아, 여하튼 소라랑 결혼하면 우리 둘이 알콩달콩 살 거니까 우리 인생에 빠져!
너? 네가 내 아들을 단단히 홀려?
어머니 오해세요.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여우 같은 거!
오빠, 나 이 결혼 반대야!
아니, 가면 어떡해. 난 소라야, 미안해. 울지 마.
재밌다.
어?
사랑과 전쟁 찍니?
아니.
오빠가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죽어. 아니? 내가 오빠를 죽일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아유, 정신 바짝 차렸는데.